안녕하세요. 브리오슈도레에서 빵 주문했어요. 이거는 크루아상 잠봉이고요. 얘는 사과파이, 얘는 크로플인데 초코 크로플. 원래 크루아상이 진짜 맛있거든요. 치즈 녹은 거 장난 아니죠? 와, 근데 이거 먹기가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맛있겠다. 진짜 맛있어요. 버터 크루아상이 약간 녹은 게 너무 아쉽지만 바삭바삭해야 맛있는데 그래도 맛있어요. 잠봉하고 치즈도 맛있고 안에 계란 스크럼블 있거든요. 그 스크럼블도 크루아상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. 소스가 약간 상큼한 거예요. 무슨 소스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소스가 되게 상큼해요. 음료는 자몽에이드. 아래 자몽 과일이 엄청 깔려있어요. 그다음에 사과파이 먼저 먹어볼게요. 사과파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시켰는데 생각보다 크더라고요. 거의 손바닥만 해요. 이렇게 안에 사과 퓨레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그냥 달달한 사과빵? 되게 바삭바삭한 걸 기대했는데 그렇진 않아요. 개인적으로는 먹어본 걸로 만족. 근데 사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사과 맛이 엄청 진해요.
근데 달달한 사과 맛도 있지만 달달보단 살짝 상큼한 사과 맛이에요. 와우. 그 다음에 크로플. 안에 초코? 미니 초코볼? 그런 것도 있어요. 약간 초코가 고급스러운 초코. 와, 초코 진짜 많아요. 그냥 입에 한 입 딱 무는 순간 그 초코의 향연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짠! 이쁘죠? 청산제과에서 샀고 틴케이스로 주문해가지고 그 모둠으로 샀어요. 그 네 가지 맛이 있는데 한 가지씩 다 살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모둠처럼 살 수도 있는데 저는 모둠으로 구매했습니다. 안에 이렇게 돼 있고 맛있겠다. 미쳤죠? 플레인. 귀엽죠? 완전 미니미. 미니미까진 아니어도 사이즈 한 입 컵?
약간 버터링 같은데, 버터링 그 쿠키 있잖아요. 과자. 그 버터링을 되게 고급스럽게 만든 느낌인데 버터링보다 버터 맛이 살짝 더 진하고, 이제 첫 맛에는 그냥 뭐지? 버터링인가? 약간 이러다가 중간에 버터 향이 확 들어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짠맛이 조금 확 들어와요. 너무 맛있는데요? 이거 일하면서 먹으려고 사실 시킨 거거든요. 하루에 다 먹을 수 있겠는데요? 얘는 초코. 얘는 약간 초코의 씁쓸한 맛이 더 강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여기 이 기본적인 맛은 진짜 하나도 안 느껴지고 그냥 초코의 그 씁쓸한 맛만 계속 이어지는 느낌? 얘는 말차? 말차는 사실 제가 녹차 말차를 비린 그 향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처음에 먹었을 때는 뭐지 이거 말차 맞나? 싶었는데 중간에 씹을수록 약간 말차 향이 더 강해지면서 그 비린 맛이 살짝 살짝씩 나긴 하거든요. 근데 그 버터 향이 어느 정도 눌러줘가지고 비린 향이 그렇게 나진 않고 오히려 초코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초코는 너무 써가지고, 쓰다기보다 약간 씁쓸해가지고. 그리고 마지막. 미쳤어요. 제일 맛있어요. 다음에 시키자면 얘랑 얘 두 개만 시킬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얘랑 얘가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짜로.
더 먹을까 말까. 일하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만 먹겠습니다. 아쉽긴 한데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은행골에서 초밥 시켰어요. 여기가 진짜 참치가 맛있다면서요? 너무 기대돼요. 특상 초밥으로 시켰는데 진짜 맛있겠다. 그 장어가 원래 들어있는데 두 개 들어있는데 저는 장어 안 먹고 다른 걸로 변경해달라 해서 이렇게 주신 것 같아요. 장국도 오고 염교랑 생강? 초생강도 와요. 완전 아삭아삭해요. 참치. 완전 입에서 녹아요. 그 다음에 연어. 연어가 진짜 너무 맛있다. 아직까지 완전 합격. 얘는 엔가와 광어 지느러미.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, 이거. 근데 진짜 맛있다. 와, 어떡하지? 얘는 간장새우. 역시 흰살생선의 묵은지는 약간 기름진 부위, 많이 기름진 부위 쓰시는 것 같아요. 진짜 맛있어요. 참치가 이런 맛이었다니. 나중에 여기서 참치만 이렇게 시켜가지고 먹어야겠어요. 참치회만.
왜 다들 참치참치 하는지 알겠어. 간장 찍어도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아, 진짜 미쳤다 진짜 여기. 엄청 쫄깃쫄깃해요. 약간 지금 9분밖에 안 된 거 실화인가? 좀 당황스럽긴 한데 아, 뭔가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이거는 홈플러스에 갔는데 6개의 이 생크림 모카본이 6개에 2,990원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당장 사왔지 뭐예요. 얘는 에어프라이어에 돌린 거, 냉동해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린 거고 얘는 그냥 냉장고에 넣어놨어요. 먼저 냉장고에 넣어놓은 거부터 먹을게요. 안에 크림은 이 정도 들어있어요. 근데 이게 가운데에도 몰빵이라서 끝부분 먹을 때는 거의 생크림이 없어요. 이렇게 크림 없는데 먹으면 진짜 퍽퍽해요. 얘는 F에 돌린 거. 뭔가 바삭바삭한 그런 느낌이에요. 오. 한 160도에 5분 정도 돌렸어요. 오, 괜찮네요?
한번 더 올려놔야겠다. 역시 에어프라이어 진짜 짱이다. 그 다음에 짠! 버터베이커리라는 곳에서 홍대 갔는데 버터베이커리 가보고 싶어서 갔다가 휘낭시에 구매했거든요. 이렇게 두 개씩 묶어서 팔고 종류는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중에 세 개. 얘는 고르곤졸라 휘낭시에, 얘는 무화과 휘낭시에, 얘는 피넛버터. 그리고 다 얼려놓은 거예요. 고르곤졸라 휘낭시에. 이거 약간 치즈 냄새 조금 진해요. 치즈 향이 확 나요. 약간 사실 휘낭시에 자체는 막 그렇게 맛있다는 평을 못 듣고 간 거여가지고 기대는 안 했거든요. 그냥 휘낭시에 자체는 별로 그렇게 맛있는 편은 아니긴 한데 이 고르곤졸라가 좀 맛있는 것 같아요. 다음은 무화과 휘낭시에. 무화과 진짜 많이 들어가 있고 씨가 완전 톡톡 씹혀요. 그래도 얘는 겉에 살짝 살짝 쫀득한 면이 있어요. 다음은 피넛버터 휘낭시에. 피넛버터.
잘 먹었습니다. 안녕.